코로나십구 속에서 교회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교회의 예배가 제한을 받고 총회의 사역이 중단됐습니다. 저는 우리 교회와 총회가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장로 부총회장에 출마할 마음을 주셨습니다. 제백육 회 총회 부총회장으로 섬기게 해 주신다면 코람데오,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진실한 자세로 총회와 전국 교회를 섬기겠습니다. 저는 총회장을 두 분이나 배출한 대전 남부교회를 오십 년 동안 섬겼습니다. 담임 목사님에게서 헌법과 규정, 총회 결의와 양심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배웠습니다. 장로로 이십 년 동안 교회를 섬기고 총대로 십이 년 동안 총회를 섬겼습니다. 백일 회 총회 부회계와 백이 회 총회 회계를 비롯해 재정부장, 총회 선관위 임원, 한국찬송가공회 이사로 섬겼습니다. 저는 누구보다 총회를 잘 알고 총회를 위해 일할 수 있습니다. 저를 장로 부총회장에 뽑아주신다면 첫째, 원칙과 공의의 총회를 위해 헌신하겠습니다. 정치적 타협과 야합이 아닌 원칙과 정의가 지켜지는 총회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. 둘째, 미래지향적이고 생산적인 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급변하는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총회가 되도록 섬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